무조건 갈롬. 네, 반갑습니다. 노래하는 교장쌤입니다. 자, 우선 어제 여러분들한테 재료소스 넣어드렸던 디케이락, 자, 오늘 급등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고요. 자, 오늘 이 급등주 단타 재료 좀 오픈을 좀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트럼프한테도 긴급적으로 넣었던, 치료를 했던 이 덱사메타손이죠. 국내사의 수출 요청, 그러한 재료 수혜가 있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헬스케어 사업 가치에 대한 성장성이 부각됨에 따라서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자, 그리고 하반기에는 뭐다? 중국 시장 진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지금 더불어서 지금 또 한 가지 재료가 뭐예요? 이 시진핑의 방한 이슈가 계속해서 부각이 될 겁니다. 그죠? 이제 트럼프 정권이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되느냐, 바이든 정권이 되느냐, 아니면은 트럼프 정권이 그대로 유지가 되느냐에 따라서 또 중국과의 이런 관계 개선이라든지 아니면 관계 악화라든지 어떤 흐름이 나오겠죠. 어찌 됐든 중국은 한국으로 방한을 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스템적으로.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 이슈는 우리한테는 굉장히 좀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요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은 주가가 지금 완전 지금 바닥 형태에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죠? 액면 분할을 하고 나서 지금 주가가 지금 이제 바닥을 잡으려고 하는 그러한 시점이야, 지금. 그죠? 여기서 이제 조금 추가적으로 수급이 만약 유입이 된다고 한다면 어떤 흐름이 나오겠습니까, 여러분들? 간단하죠? 여기서 이제 쌍바닥이 나오는 거예요, 쌍바닥. 그죠? 쌍바닥이 나온다는 것은 바닥에서 이 거래로 인한 수급의 힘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그 윗자리에서 어떻게 돼요? 매물 소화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이타, 연타 수급이 발생이 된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위치에서 우리가 바닥서부터 치고 들어가기가 알맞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친구의 이제 목표가와 그 다음에 손절가, 그 다음에 이 종목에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돼요? 매수가, 요러한 것들이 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010-2290 자, 0213 여기로 여러분들 성함 문자로 바로 보내주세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요것은 여러분들 바로 이 타짜에서 요거야. 지금 요 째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 바짝 쪼아야 돼. 자, 여기로 여러분들 성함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고요. 요 친구는 여러분들 우리가 단기적으로 칠 수 있는 전략이야. 자, 보면은 자, 월봉을 보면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 지난달에서부터 지금 조정 자리야. 그죠? 그 다음에 주봉을 보면 어떤 자리야? 조정에서 지금 5주선을 지금 먹지 못하고 지금 후퇴하고 있는 자리야. 요 자리는 아무나 쉽게 못 덤벼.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권에 있는 매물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야 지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단기적인 관점에서 급등 단타로서 우리는 진입을 한다. 요 논리를 갖고서 우리는 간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마찬가지 요거 목표가, 손절가, 그 다음 매수가 여러분들 010-2290 0213 여기로 성함 문자 바로 꽂아주십시오. 자, 수고 대단히 많으셨습니다.